요즘 아이돌에 대한 어떤 그 생각, 이거 좀 궁금합니다.
질문이 별론데? 그게 무슨 질문이에요?
아니 여기 하나 하라고 해가지고 애초에 요즘 아이돌 <laughs>
이세계아이돌, 그리고 뭐 스텔라이브, 그리고 뭐 플레이브.
그렇죠. 이들은 정통적인 데뷔 루트가 아니라서 나는 인정 못한다. 이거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저희가 방송에서 한 번도 얘기했던 적이 없는데, 신동 씨 반갑습니다. 그래서 예, 안녕하세요. 그러니까 애기는 잘 크고 있죠? 이렇게. 야, 유튜버들 뽑아서 QWER 하면 잘 되는데 뭘.
나는 내가 여기서 왜 이러고 있는지 모르겠다.
예. 내가 갑자기, 이거 그 질문이 쑥 들어오는데 내가 여기서 왜 이러고 있지?
자, 피지컬갤러리 진실의 방 5화의 막이 밝았습니다. 이제 오랜만에 사실 지원님이 나와주셨습니다. 오늘 혁준상이 이제
와!
예!
일본 여행을 또 이제 가셔가지고.
아니요, 어제 저번에 변호를 잘 못해서 하차 당하신 건 아닌지.
아, 그죠. 사실 그 변호사로서의 자격은 미달이었습니다.
아, 미달이었어요?
변호사라는 사람이 어떤 일을 하는지 모르는 사람 같았어요.
예.
지원님 오랜만입니다, 진짜.
네, 오랜만에 뵙겠습니다.
아.
안녕하세요.
지원님 근데 이번에 복귀한다고 하시지 않았습니까?
아, 복귀요? <laughs> 네, 맞습니다.
컴백 아니에요?
아, 복귀래.
네, 제가 6월 10일 날에 풍덩이라는 곡으로 컴백하게 되었습니다. 예!
와!
많이 들어주세요.
민호님, 지원님 알고 계십니까, 혹시?
네. 그럼요.
<laughs>
어디서 많이 보셨습니까?
일단 그 다른 또 그 웹예능 채널이죠. 노빠꾸 탁재훈의 이런 채널에서 네, 워낙 그 또 드립력도 뛰어나시고 네, 그런 쪽으로 잘 알고 있어요.
아! 네. 아, <laughs> 그런 거 좋아하시나 봐요?
아, 그럼요, 그럼요, 그럼요.
<laughs>
약간 좀 당황하셨네요.
아니요, 아니요, 아니요.
자, 좋습니다. 아무튼 오늘 이제 진실의 방 게스트분은 굉장히 유명하신 분이죠. 사실 이거는 저희 세대라고 하면 이제 모르시는 분이 없을 겁니다.
아, 이건 그렇죠. 레전드. 아, 그렇죠.
슈퍼주니어 신동님이십니다.
와!
반갑습니다. 신동입니다. 나는 슈퍼주니어예요.
자, 아무튼 이제 진실의 방 규칙 오늘 간단합니다, 여러분들. 오늘의 게스트 신동님이 이제 여러 가지 카더라를 해명하기 위해서 오늘 진실의 방에 이제 서게 되었고요.
네.
지원님은 변호인으로서 이제 신동님의 변호를 좀 적극적으로 도와주시면 되고요. 아이돌로서.
예.
죄송한데 저랑 만난 적이 별로 없는데 저를 변호를 잘 하고 있어요.
아, 근데 이제 또 지원님 하면 또 뒷조사입니다.
<laughs> 아니에요.
아, 그래요?
예. 예, 지원님이 아마 신동님 조사를 엄청 많이 하셨을 거기 때문에.
맞습니다. 네, 뒷조사 열심히 하고 왔고 제가 또 역전재판 보면서 변호사의 꿈을 많이 키워왔거든요.
어?
아, 게임도.
오, 역전재판 좋습니다.
네.
그리고 미미미노님은 신동님의 카더라를 이제 사실로 입증하기 위해서 최선을 다해주시면 됩니다.
그 전에 사실은 뭐 그 신동님께서 어쨌든 지원님 나오셨는데 요즘 어떻게 보면 또 4세대 아이돌 핫하고 5세대로 또 이렇게 또 등장하고 계신 분들 굉장히 많은데 요즘 아이돌에 대한 어떤 그 생각 이거 좀 궁금합니다.
저요? 요즘 아이돌에 대한 생각?
여러 어떤 그
질문이 별론데? 그게 무슨 질문이에요?
아니 여기 하나 하라고 해가지고 애초에 요즘 아이돌 <laughs>
그리고 이제 신동님께서는 요즘 그 버추얼 아이돌이라고 혹시 알고 계십니까?
아, 알죠. 너무 잘 알고 있죠.
예, 이세계 아이돌, 그리고 뭐 스텔라이브, 그리고 뭐 플레이브, 그리고 갑자기 등장한 또 QWER이라는 이제 걸밴드 친구들.
예. 네. 예. 누구야?
QWER이라고.
누구야? <laughs> 아, 너무 잘 알고 있죠.
QWER이라고 이제. 근데 이제 어떻게 보면 뭔가 이런 좀 새로운 형태의 이제 그룹과 아이돌 분들이 나오는데 어떻게 보면 진짜 원조 아이돌로서 약간 좀 생각하시는 그런 것들이 어떤 견해를 가지고 계신지 이런 현상에 대해서.
혹시 누군가는 뭐 그런 아이돌들을 보고 그게 무슨 아이돌이냐, 뭐 인정할 수 없다 이런 얘기를 하는 사람들도 있지만 당연히 인정하죠. 인기가 얘기를 해주잖아요.
아, 결과가 중요하다.
예. 그리고 저도 어떻게 보면 그 유행을 따라가려고 좀 노력하는 사람 중에 하나고. 예.
사실 그죠? 정석의 아이돌은 없는 거네요. 그럼 어떻게 보면.
정석이라? 아니, 정석은 한마디로 어떻게 보면 좀 꼰대 아닐까요?
인기하고 척도다 아이돌에.
그렇죠, 그렇죠. 예, 바뀌어가야죠.
이거 제가 오늘 버피 그냥 해야겠는데요? 웬만하면 다 비켜가실 것 같은데.
와, 근데 좋습니다, 사실. 아니 그러면 최근에 조금 감명 깊게 들었던 이런 조금 신흥 그룹들의 이런 노래 뭐 좀 몇 가지 알고 계십니까?
최신 노래.
이세계 아이돌의 Kidding.
음.
잘 모릅니다.
Kidding, kidding.
아예 아예.
죄송합니다. 들어보겠습니다. 예.
좋습니다. 그럼 이제 여담 파트로 넘어가겠습니다. 그렇게 깐깐하다던 이제 박진영 님이 인정한 춤 실력을 가지고 있으며 박진영 씨와 춤추는 영상이 1000만 뷰를
아, 이거 봤어요.
아유, 감사합니다.
기록했다고 합니다. 이제 박진영 님이 가장 싫어하는 몸으로 이제 제일 좋아하는 춤을 춘다는 사람들이 이제 평가가 있는데 이에 대해서 혹시 좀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예. 아, 너무 나 인정합니다. 예, 인정하지만 진영이 형도 저한테 살 빼란 얘기는 한 번도 한 적은 없습니다. 왜냐하면 본인 회사 사람이 아니라서 그런지 몰라도
<laughs> 아, 경쟁을 그래도.
아니 근데 살이 찌면 약간 춤에서 좀 불리한 건 없습니까?
오히려 유리하죠.
오? 왜요?
살이 찌면 유리하다 아주.
기대감을 낮춰주니까. 그렇죠.
역치를 낮추고,
그렇죠. 우리 둘이 춤이 똑같은 실력이에요. 근데 여기가 잘 추는 거랑 내가 잘 추는 거랑 뭐가 더 신기해요? 내가 훨씬 더 신기하죠. 예, 그런 효과가 있죠.
아, 그리고 좀 공간을 또 꽉 채우는 그런 것도 좀 있지 않습니까? 어떻게 보면.
아무래도 나보다 조금만 움직여도 제가 더 많이 움직이는 듯한 느낌이죠.
대극장용이네요, 어떻게 보면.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흑장용.
슈퍼주니어는 이제 데뷔 20년 차
베테랑이에요.
베테랑이요?
베테랑 아이돌 그룹이며 2세대 한류 열풍의 개척자이다. 이 정산도 6개월 만에 받았다고 돼 있는데 이제 그때 당시 인기가 워낙 대단했지만 이제 모르는 시청자분들이 있을 수도 있으니까 이제 인기가 실제로 좀 어떠셨습니까?
뭐 여러 가지가 있었지만 뭐니 뭐니 해도 사실 쏘리 쏘리가 굉장히 인기가 많았고 그때 당시 대만의 KK박스라는 차트가 있었는데 거기에서 쏘리 쏘리만 한 60몇 주 동안 1위를 했었어요.
그리고 나서 저희 노래 다음 앨범 노래가 나왔는데 그걸 연속으로 계속해서 100몇 주 동안 저희가 1위를 했던 적이 있었고
오.
와, 대박이다.
그런 것들이 있죠.
앞선 질문을 좀 약간 계속해서 이어나가자면요. 이제 최근 QWER, 플레이브, 이제 이세계아이돌 등 과거에는 없던 다양한 형태의 아이돌 그룹이 탄생했고 새로운 문화가 형성되었습니다. 어느덧 이제 데뷔 20주년을 앞두시고 계신데 이제 과거와 현재 가장 달라졌다고 생각하는 아이돌 문화나 팬 문화가 있는지.
아무래도 좀 훨씬 소통이 많아진 것 같아요.
아, 그렇죠. SNS 발달로.
더 가까워졌네요.
저희가 막 데뷔했을 때만 해도 조금은 신비주의 같은 것도 많이 있었어요.
아,
앨범을 하나 내고 끝나면 잠깐 휴식 기간이 있다가 그 다음 앨범이 나오고. 근데 요즘에 그런 거 없잖아요.
그렇죠.
앨범 나오고 그냥 계속 활동해요. 소통도 계속하고 버블 뭐 이런 걸로 계속.
네. 계속하고.
저희 때는 뭐 그런 게 없었어요. 그래서 길거리 가다 연예인을 보면 막 신기해하고 이랬는데 지금은 사실 강남 걸어다니면 신동이구나 그냥 이러고 다.
아, 예전보다는 신비주의가 떨어진 거죠.
예, 아무래도 좀 더 자주 볼 수 있는 거죠.
아, 노출도가 크다 보니까.
예, 좀 아무래도
근데 전반적으로 굉장히 열려 계십니다. 일단은 신동님 같은 경우에는 어떤 모든 바뀐 문화에 대해서.
저는 무조건이요. 예.
오, 좋습니다. 최근 데뷔한 여러 그 남자 아이돌 분들 살펴보면 또 과거 슈퍼주니어 그룹과는 다른 점들이 많이 또 보이고 있는데 슈퍼주니어가 그 당시 그 멤버 그대로 만약 지금 데뷔한다면 어떤 경쟁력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그럼 대박 나죠, 우리는.
와.
아니, 왜냐면 저희 자신 있는 게 저희만큼 예능 잘하는 멤버는 저는 아직까지도 본 적이 없어요.
아, 그렇죠. 아, 이거 크다.
지금처럼 컨텐츠가 많은 시대에 저희가 나오잖아요. 그렇죠. 틱톡, 뭐 유튜브 그냥 다 잡아먹을 것 같은데.
근데 제가 그 신동님하고 사석에서 한번 뵀었었는데 진짜 그 크리에이티브 역량이 엄청나시더라고요.
네.
그러니까
그걸 너무 좋아해서. 예.
그럼 지금 아이돌 분들은 예능이 사실은 그렇게 능력 있지 못하다? 이렇게 생각하십니까?
<laughs>
반대로 말하면 또 그렇게 생각할 수 있겠네요.
그렇죠, 그렇죠. 예.
되게 솔직히 얘기해도 돼요? 아직까지 그렇게 잘하는 친구는 본 적이 없는 것 같은데.
세대 교체 안 된다 지금.
아니 뭐 그렇게 뛰어난 친구는 아직까지 본 적은 없는 것 같아서. 근데 뭐 저에 관한 얘기는 언제 해요?
아, 이제 곧 들어갑니다. 예, 이제 이분들이 예, 곧 갑니다.
예. 계속 컨텐츠 얘기만 하고 있는 것 같아서. 예.
대중문화 평론가를 모시고 얘기를 나눠보고 있습니다.
아니 이번에 그리죠 슈퍼주니어 단체 컴백 타이틀곡 Showtime은 이제 임팩트가 강한 브라스와 보컬로 시작되는 펑크팝 장르의 곡으로 슈퍼주니어의 유쾌한 쇼맨십을 그루브한 리듬과 기타 사운드로 표현, 이 듣는 이들을 화려하고 성대한 공연에 초대하듯 전개되며 이 가사에는 끝없이 펼쳐진 슈퍼주니어의 Showtime에 대한 이야기를 담아서 매력을 더했다고 알고 있는데,
네. 기사를 그대로 읽고.
아, 그런 설명 하지 말아주세요. 네. 아, 그거 뭐 아무리 봐봤자 무슨 내용인지 하나도 모르겠고.
자, 요약하자면 2년 만에 이제 단체 컴백을 하시는데 심정이 좀 어떠십니까?
오랜만에 나오는 곡이고 저희가 데모곡을 정말 많이 들은 것 같아요. 진짜 거짓말 조금 못해서 한 100곡 정도를 들으면서 노래를 골랐고 거의 만장일치하다시피 이 노래가 선택이 됐습니다.
와. 타이틀곡 Showtime.
Showtime이라는 노래고 그냥 간단히 설명드리자면 청량하고 아주 신나는 노래입니다.
오.
여름에 뭐 그냥 나이스한 무난하게.
저희가 대중들에게 좀 조사를 많이 했어요. 슈퍼주니어 하면 어떠냐 많이 물어봤더니 유쾌한 그룹이라는 얘기가 제일 많이 나오더라고요.
오.
그럼 우리 유쾌하게 한번 나가보자 해가지고 조금 더 신나는 노래로.
유쾌하죠, 그죠?
가장 지금 슈퍼주니어에 대해서 대중들이 원하는 그 말을 승화시켰다. 오.
예상 가시는 좀 음원 순위가 있으십니까?
저희는 무조건 100위 안에만 들어가도 성공입니다.
아.
아, 요즘은 진짜 그게 또 탑백이죠.
그쵸. 쉽지 않아요.
그것도 그렇고 이거는 저희가 방송에서 한 번도 얘기했던 적이 없는데 이게 슈퍼주니어의 이미지가 사실 음악적으로는 많은 분들이 조금 거르는 느낌이 좀 있어요.
어.
솔직히 말하면.
너무 예능의 이미지가 세다 보니
그렇죠. 저희도 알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규현 솔로 앨범 나오면 잘 되고 예성 잘 되고 디엔이 나와도 잘 되고 따로 나오면 잘 돼요. 근데 슈퍼주니어의 노래하면 사람들이 잘 안 들어요. 근데 저도 잘 안 들을 것 같은 느낌이 있어요, 뭔가. 그래서 이번 노래는 좀 한 번쯤은 들어봐 주셨으면 해서.
한 번만 잡숴봐.
그렇죠. 딱 한 번만.
빠져나올 수 없다.
한 번만 들어보시면.
공약이 좀 있으십니까?
없는데요?
좋습니다. 아니 뭐 잠깐 하이라이트 부분에 약간 댄스 이런 거 좀 들어볼 수 있을까요?
아, 이번에 계란님이 엄청 좋아하시겠다.
어? 왜요?
바벨 댄스가 있습니다.
바벨 댄스요.
바벨 댄스요?
예, 바벨 댄스가 있습니다. 바벨을 들어서 끌어올립니다. 끌어올려서 한 다음에 짠! 하는 안무가 있어요.
와, 뭐야, clean and jerk인데 이거? 네.
이 안무가 있습니다.
아니, 무슨 노래길래 근데 안무가.
Clean and jerk 안무 굉장히 궁금합니다.
그렇죠. 요즘 좀 챌린지에 또 잘 적용이 돼야 되잖아요. 그죠. 안무들이.
좋습니다. 바로 그럼 이어서 의혹 논란 파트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드디어 나오나요?
동방신기 데뷔 후 기획사가 연습생 2군을 정리하기 위해 한 방에 내보낸 그룹이 슈퍼주니어다.
어?
이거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슈퍼주니어란 그룹은 처음에 정식 그룹이 아니었어요.
어.
슈퍼주니어 05라는 앨범으로 슈퍼주니어가 등장을 했습니다. 그 연도만 활동을 하고 다 찢어지는 거였어요.
아, 지금의 프로젝트성 그룹처럼.
그래서 저희 타이틀이 뭐였냐면 아시아의 등용문이었어요. 우리 그룹을 거쳐 나가서 이제 다른 그룹을 만들거나, 저 같은 경우는 이제 예능을 하기 위해서 데뷔를 한 거였어요.
약간 AKB48 같은 느낌이에요.
그렇죠, 그렇죠. 그래서 저 같은 경우는 1집에 목소리가 하나도 없습니다. 왜냐면 저는 거기 3개월만 활동하고 저는 그냥 예능인으로 빠질 예정이었어요.
어.
근데 팬들이 갑자기 너무 많이 생긴 거예요. 그래서 아, 싱글까지만 하나 더 해보자. 그래서 You라는 앨범이 나옵니다. Cause I can't stop thinking about you girl. 이 노래가 나옵니다. 1등을 합니다.
와.
와.
그러면서 팬들이 더 생겨납니다.
그러면서 2집이 나옵니다.
그렇게 계속 갔다고요?
그러면서 회사가 발표를 합니다. 슈퍼주니어는 정식 그룹입니다.
와, 13명으로.
연습 삼아 내보냈던 애들이 인기를 끌어서 지금 20년을 함께하고 있는 겁니다.
와, 대박이다.
이렇게 돼버린 거죠.
이 정도면 지원님 변호를 할 필요가 없는데.
그니까요. 제가 할 게 없네요. <laughs>
지원님은 그러면 오늘은 여기서
아, 여기서
아니요.
어떻게 이 정도는 출연료 반만 받아야 되는 거 아닙니까?
아니요, 아니요.
아직 의욕이 많습니다.
아직 의욕이 남아 있습니다.
아, 그래요?
아직 의욕이 많아요, 지원님.
아, 예.
현재 live commerce로 아이돌 활동 시절보다 훨씬 더 돈을 많이 벌어서 재산이 100억은 물론이고 300억 정도를 현재 바라보고 있다는 의혹이 제기되고 있습니다.
근데 뭐 좀 덧붙이자면 사실 과거에 비해서 요즘 훨씬 더 많은 수익 다각화가 존재하고 해서
그렇죠. 이거 live commerce 또 단가 세거든요.
예.
얼마 버나요?
얼마 있으신가요?
근데 그러면 저 이 정도는 솔직히 얘기했어요. 제가 예전부터 사업을 되게 좋아했어요. 그러면 안 됐었는데 조금 실패한 것도 많고 잘 된 것도 있지만 일단 대표적으로 PC방은 굉장히 잘 됐었고 신동의 드라큘라 PC성이라는 PC방을
드라큘라 PC.
네이밍 때문에.
네이밍 때문에 저는 잘 안 갔을 것 같긴 한데.
굉장히 잘 됐습니다. 예, 예.
아, 진짜요? 와.
근데 이제 그거 말고 이제 제가 이제 치킨집, 쇼핑몰, 그리고 라운지 이런 것들이 좀 안 되면서 예, 많이 다쳤습니다.
다친 것들이 좀 있네요. 데미지가 좀 있었네요.
그래서 제가 좀 재산을 많이 까먹었죠. 예, 그래서 저희 멤버들 중에서 제가 자가를 가장 늦게 구입을 한 멤버입니다. 예, 예, 그렇죠.
오, 와, 이건 크다. 오, 자가네.
그래서 제가 지금 현재 재산이 많지는 않은데, 예, 그래도 벌 만큼은 벌었다.
아, 아까도 또 얘기가 나온 부분입니다만 이 버추얼 아이돌, 라이브 아이돌, QWER까지 붙였어요. <laughs> QWER 등 여러 아이돌들이 많아졌습니다.
네.
이제 아이돌이 되는 이 경로가 굉장히 다양해졌는데 이들은 정통적인 데뷔 루트가 아니라서 나는 인정 못한다.
어떻게 방송각을 만들어야 되나? 이거 어떻게 해야 되나?
아니요.
아, 근데 전 너무 인정합니다. 저 너무나 인정하는 사람으로서 너무나 대단한 것 같아요. 일단은 기획자분에게 너무나 대단하다라는 거. 예. 어떻게 그런 기획을 할 수 있는지.
우왁굳님.
아우. <laughs>
우왁굳님도 정말 대단하고, 그래서 저 사실 솔직히 당연히 기억하시겠지만 QWER 나오자마자 연락드렸었어요. 예. 예.
너무 대박이다.
예.
네, 좋습니다. 이제 이런 의혹과 논란이 있는데 이제 한번 이 의혹과 논란을 바탕으로 이제 거짓말 탐지기를 하러 신동님을 이제 진실의 방으로 모시겠습니다. 신동님, 진실의 방으로.
가시죠.
지원님은 이번 그러면 지금 시즌 준비하시면서 몇 킬로 빼셨습니까?
잘 모르겠습니다. 안 재봐. 시즌 준비한다고 하시는군요.
<laughs> 어디 뭐 파이터 나가요? <laughs> 예, 아니 시즌 준비를 예, 가장 예민한 또 시기 아니겠습니까?
UFC.
데뷔 직전, 아 복귀, 아 컴백 직전, <laughs> 컴백 직전.
아, 그렇죠. 네. 데뷔한 지 8년이 됐는데. 그렇죠.
검사 시작합니다.
네.
움직이지 마십시오.
네.
신동님의 이제 또 장치 부착이 완료가 되었습니다. 일단
나는 재산이 100억이 넘는다.
아니요.
재산이 100억이 넘지 않는다.
100억이 안 넘.
오히려 이게 오히려 좀 더.
네.
나는 백화점에서 물건 살 때 가격표를 안 보고 산다.
아니요.
꽤 고민했습니다. 방금 고민했습니다.
가격표 정도는 본다.
나는 내가 여기서 왜 이러고 있는지 모르겠다.
예.
<laughs> 죄송합니다. 질문 수준이 왜 이런 겁니까 이거?
최근 아이돌보다 과거의 아이돌들이 훨씬 낫다.
아니요.
이거를
슈퍼주니어 다시 모이는 거 다 돈 때문이다.
아니요.
돈이라면 개인 활동 하면 되는데.
그죠. 이미 돈은 이미 100억이.
버츄얼 아이돌, QWER 등이 잘 되는 거 이해 못하겠다.
아니요.
네, 검사 끝났습니다. 움직이지 마십시오.
자, 첫 번째 질문으로 나는 재산이 100억이 넘는다라는 질문에 아니오라고 답변을 해주셨습니다.
아,
아, 이거는
아니요.
재산이 실제로 100억이 넘지 않으십니까?
없습니다.
부동산 합친 거죠.
네.
그죠. 거짓말 탐지기 결과 진실이라고 나왔습니다.
100억이 그렇게 쉬운 돈이 아니잖아요.
근데 그것도 맞아요.
개인 자산 맞아요.
진짜 세금이랑 이런 거 내면 결국에는.
남는 거는
그럼 제가 만 20년을 일했는데 그럼 100억이면 1년에 10억씩 벌어야 되는 거 아니에요? 그래야 세금까지 내는 거잖아요.
뭐 그렇죠.
네.
반을 그냥.
그러면 제가 한 푼도 안 쓰고 1년에 10억씩 벌었어야 돼요. 그럼 말이 안 되잖아요.
와.
자, 다음 백화점에서 물건 살 때 가격표를 안 보고 산다라는 질문에 가격표를 보면서 산다라고 이제 답변을 해주셨고요.
네.
네, 아니 이거 고민을 많이 했어요. 아까 제가 대답은 보긴 하지만 그것 때문에 못 사진 않는다 정도였잖아요. 근데 어느 정도는 안 보고 사는 것 같기도 하고 어느 정도는 보는 것 같으니까 그래도 볼 때가 있으니까 네, 아니오라고 대답한 것 같아요.
네, 그죠. 그래도 정확하게 말씀해 주신 게 검사 장치에는 거짓말이라고 나왔어요.
네. 아, 오히려 와, 진짜 엄청
와.
가격표를 안 보고 사시네요.
리얼해.
예.
와, 일단 안 보고 사서요.
부럽네요.
네.
매장 by 매장인지 아니면
네.
그 제 기준에 좀 그런 건 있어요. 100만 원대 정도는 안 보고 사는 것 같아요.
아, 약간 이렇게 1,000만 원이 넘어가면?
하나 그 정도는 고민해요. 가격 고민하죠. 예, 예.
근데 신동님 같은 경우는 그런 의혹도 하나 있긴 합니다. 사실 이미 결혼을
어떤 거 있죠?
아, 애도
자녀가 있다라는 사실 의혹이 하나 있긴 한데
네.
근데 제일 많이 들어요. 아니 이렇게 지나가시다가 이렇게 신동 씨 반갑습니다. 그래서 예 안녕하세요. 그러니까 애기는 잘 크고 있죠? 이렇게.
아, 이미 아이가 있어요.
그러니까 왜냐면 근데 다들 아시겠지만 예전에 제가 강심장이란 프로그램에서
기정사실화를 이미.
어.
그때 당시 있던 여자친구와 이제 결혼을 약속하고 얘기를 했던 적이 있어요.
와.
제가 조금 섣불렀던 건 있었지만 그러다가 이제 그게 조금 잘 안 되면서 결혼 안 했는데, 근데 그때 당시에 좀 많은 연예인분들이 혼전 임신이 되면서 결혼을 하는 경우가 많았어요.
아. 아이고. 아. 어.
그러니까 이제 많은 분들이 오해를 했던 거죠. 아, 제가 결혼 발표를 한 이유가
속도 위반을
아, 아이.
속도 위반 혼전 임신이 아닌가라는 생각을 많이 하셨나 봐요.
해서, 네. 아,
그래서 제가 누구랑 다녀도 어?
와이프분? <laughs> 스타일리스트랑 있어도 와이프분?
아,
<laughs> 이렇게 하시는 분들이 많더라고요. 예.
신동님은 미혼이십니다, 여러분들.
현재 미혼 상태세요?
예.
예, 미혼입니다.
네.
그래서 여자친구 만날 때도 조금 힘듭니다. 예.
아,
아, 돌싱이냐, 약간.
그렇죠. 그런 경우가 있죠. 예. 그런 경우가 있죠. 예.
자, 다음 질문으로 나는 내가 여기서 왜 이러고 있는지 모르겠다라는 질문에 예라고 답변을 하셨고요.
맞습니다.
네, 예라고 나왔습니다.
네.
진실이라고 나왔고요.
아, 지금 시간 나왔어요?
예.
내가 갑자기, 이거 그 질문이 쑥 들어오는데 내가 여기서 왜 이러고 있지? 내가 이걸 분명히 나는 앨범 홍보하러 유튜브 스케줄을 잡은 줄 알았는데 난 지금 여기서 뭐 하고 있는 건가?
오전부터 시간 내가지고 스케줄이. <laughs>
자꾸 QWER 얘기만 하고 있고 이게 뭔가 싶었죠.
<clears throat> 최근 아이돌보다 과거의 아이돌들이 훨씬 낫다라는 질문에 아니오라고 답변을 해주셨고요.
아니요. 어?
거짓말이라고 나왔습니다.
아, 역시 저는 그럴 줄 알았어요.
아, 진짜로?
이게 네. 결국 기성 아이돌 분들의 그 이미지 관리가 아니었나 우리가.
난 그렇게 생각하지 않는데. 아니야, 지원아.
열심히 해야죠.
아니, 그런 건 아닌데.
기성 아이돌 따라가려면 멀었습니다.
이거는 따로 다음에 라이브 방송을 통해서 한번 해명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라이브.
예, 드릴 말씀이 있습니다로. 예.
아니, 그게 제가 굳이 이게 거짓으로 나온 게 왜냐면 제가 중간에 그런 생각을 했거든요. 예전에는 기획사가 많이 없어서 데뷔 기회를 얻기가 힘들지 않았을까?
왜 기획사 중심이었다. 네.
오히려 지금은 데뷔 기회는 많지만 뜨기 힘들다면 예전에는 데뷔 자체가 힘들지 않았을까라는 좀 고민을 했던 것 같아요.
아,
우리는 고르고 고르고 고른 원석인데 요즘 아이돌 분들은 그냥 막 한다.
그냥 저 자갈밭에서 그냥 슉, 에이, 에이, 됐다 데뷔.
네. 그리고 그냥 데뷔를 그냥 던져버려.
그래, 모르겠다. 맞아. 요즘 애들 그냥 잘 이렇게 하면 잘 되겠지 하고 툭 던지는 거지 뭐. 몰라. 야, 유튜버들 뽑아서 QWER 하면 잘 되는데 뭘. 모르겠다. 에라 모르겠다. 에이. 다 잘 되라. 에이.
아니 그러면 신동님께서 이번에 만약에 아이돌 그룹을 하나 만들 수 있다. 그럼 어떤 그룹을 만들? 뭐 버튜버도 있고.
저는 예전부터 뭐 많은 것들이 있지만 최근에 댄서분들이 나와서 방송하는 게 되게 잘 된
디렉터 하셨나봐.
뭐 스우파라든가.
경우가 많았잖아요.
네.
스우파, 네.
그래서 스뚱파를 한번 만들어 보고 싶은 생각이 있어요.
오?
뚱뚱한 사람 중에 춤 잘 추는 사람들이 굉장히 많거든요.
혁준님은 좀 어떻습니까?
춤을 못 추잖아요.
아,
그러니까 저도 포함이지만 좀 그 비만이라는 BMI가 한 30 이상은 돼야죠.
아, 기준 있습니까? BMI.
예, 예.
삭센다 그룹인가요 혹시?
그렇죠. 뭐 그룹 이름 삭센다로 할까요? <laughs> 괜찮은 것 같은데.
위고비즈 해가지고 이제.
위고비즈 같은 거네.
굉장히 새로운데 컨셉이.
그렇게 해서 춤 잘 추는 친구들 뽑아서 아이돌을 만들면 어떨까?
아, 혹시 혼성인가요?
아니, 혼성은 안 되죠. 일단 남자 그룹으로.
수요가 있나요?
수요가 있죠.
수요가 있잖아요.
그 요즘에 오히려 빼짝 마른 남자보단 등치 있는 남자를 좋아하는 사람이 더 많을걸요?
오케이, 그러면 지원님 기준으로 골격근량 45kg 덩치 있는 이제 약간 근육남 vs 어떻게 보면 신동님처럼 약간 통통한 약간 그러니까 북극곰상.
아,
둘 중에 뭐가 낫습니까? 그죠?
<laughs> 저는 그래도 지방보단 근육을 선호합니다.
근데 당연하지 않을까요?
아, 근데 오히려 근육 많은 거 싫어하시는 분들도 계세요.
아, 저도 근데 slender를 좋아하는데.
Slender. 민호님 같은 스타일인가요?
여자분들이 20대 중반이 넘으면 대부분 좀 얼굴보다 몸을 이렇게 보시더라고요. 제 모든 경험이 그랬습니다.
경험이 많으신가 봐요?
아니야, 그게 아니라.
수요가 많이 없겠네요.
삭센다지요?
다시 한번 기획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다시 한번.
예.
자, 그럼 지원님이 보시겠다 이렇게 머리통 다 자르고 이 세 명 중에 그러면 한 명
네. 아, 뭐래요?
몸만.
골라주십시오. 네, 딱 몸만 보고.
아니, 뭐예요?
아니 뭐 여기도 괜찮습니다.
저 62kg에
제가 뭐예요?
Slender vs 근육 vs 곰상.
그냥 slender.
저는 근육도 많고 지방도 많습니다.
저는 근육도 없어요.
아, 저 잘 몰라요.
1번, 2번, 3번 되겠습니다.
아니, 뭐 하시는 거야?
과연 그녀의 선택은?
왜 갑자기?
하나, 둘, 셋.
얼굴 빼고 솔직하게.
능력 이런 것도 아무것도 없어. 돈도 없어.
네, 토르소만 보고.
아니, 제가 옷 안을 어떻게 알아요, 근데?
아, 보여드려요?
아니, 그건 아니.
쉐입만 보고 여러분들.
아, 그냥 느낌만 보고.
제가 골라야 돼요?
네.
아니, 이렇게 하세요.
하나, 둘, 셋.
둘, 셋.
저는 slender 좋아합니다.
와!
야, 이거는
아니, 근데.
아, 근데 민호님은 지원님보다도 좀 작으신 것 같은데, 아니.
아, 그러면 안 되는데?
아, 무슨 말씀이십니까?
아니.
아, 무슨 말씀이십니까?
그러니까 지금 몸둘레가 한 55 정도 될 것 같은데.
제가 둘레는 안 재봤는데 일단 라지는 네네, 비율은 괜찮아요.
근데 민호님 골격이 그래도 뭐 나쁘진 않네요. 네.
비율은 괜찮아요.
코가 많이 크시네요.
그러니까 윌리스와 그로밋 쪽 이제 윌리스와 그로밋.
오, 옛날 달려라 코바 느낌이 살짝 있네요.
아니, 그.
오,
자, 슈퍼주니어 다시 모이는 거 다 돈 때문이다라는 이제 굉장히 공격적인 질문에
아.
굉장히 공격적이에요.
아니요라고 답변을 해주셨고요.
네.
이런 질문이 나올 줄 몰랐어요.
진실이라고 답변해 주셨습니다.
아유, 감사합니다.
아, 이건 너무 의미가 있습니다. 네.
이번에 컴백하는 이유가 그러면
끊이지 않고 계속하는 그룹을 좀 하고 싶은 욕심이 있긴 해요.
야.
사실 돈이 아예 없으면 저희도 안 하고 싶긴 하겠죠. 그것도 어느 정도는 있어요. 그것도 있지만 그거와 별개로 팬들의 기다림도 있고, 이번 슈퍼주니어 앨범이 왜 더 간절했냐면, 사실 저희 멤버 중에 동해은혁이 따로 이제 회사를 차렸고 규현이가 안테나로 가면서 팬분들이 걱정을 많이 했어요.
아,
슈퍼주니어가 전체로 나오는 건 좀 힘들지 않을까라고.
다 이렇게 찢어져 버렸으니까.
네. 근데 저희가 처음에 그 얘기가 재계약 시즌 때 얘기했습니다. 각자 찢어지더라도 슈퍼주니어를 제일 1순위로 하자. 그래서 이번 연도엔 꼭 뭐 하나 보여주자.
오.
그래야 팬분들이 불안해하지 않을 거야 라는 얘기를 했어요.
합의가 또 돼서.
그래서 슈퍼주니어가 1순위로 스케줄을 다 맞췄던 거라서 이번에 좀 의미가 있죠.
와.
예.
그쵸.
다시 한번 정리하자면 슈퍼주니어 이번에 새 컴백 이제 그 일정이 한 어느 정도라고 하셨죠 아까?
예. 6월 11일 날 앨범이 나오고 쭉 갑니다. 그 뒤로.
시그니처 컴백은 지금 언제죠?
10이요, 10.
어?
오, 아, 이러면
아,
아, 하루 차이?
아, 이거는
이건 변호인이 아니라 이게 사실
라이벌인가요?
아니, 아닙니다.
라이벌이 아니에요 이거는.
아, 소비층이 다르잖아요.
어!
네 음악 내 음악은 차이가 있다.
그렇지. 네 음악은 늙은이들이나 듣는 거고 내 음악은 젊은 애들이 듣는다.
아니.
와, 뭐야?
저희는 좀 노잼이랑 유쾌하지 않아요, 음악이.
여기는 약간 스프라이트다.
한번 보여주세요. 어떤 느낌인지 한번 볼게요.
<laughs> 저희요?
예.
저희는 그냥 무난합니다.
어떤 느낌이에요?
그냥 너에게 see me <laughs> 빠져들어 풍덩.
아, 저희랑은 전혀 상관없을 것 같습니다.
아니 근데 왜?
예.
아, 그래요?
아, 전혀 달라요.
달라요? 다른 성향이에요?
예,
아, 예, 신기하네.
아니, 청량하지도 않은 것 같아요.
전혀 느낌 다릅니다. 예.
네,
근데 아까 중독성 포인트가 있네요. 풍덩이 이제 어떻게 보면.
아, 그쵸. 풍덩.
을 좀 많이 따라 부르는
안무 이건 거예요?
아, 네.
풍덩.
귀엽죠.
근데 풍덩할 때 그렇게 뛰어들면 안 되고 저희 보통 이제 해군 같은 경우는 보통 이렇게 풍덩하거든요.
아, 예.
이함을 해야 되는데 이제. 예.
해양대학교 이런 데랑 콜라보하면 좋을 것 같아요.
자, 마지막 이제 버추얼 아이돌 QWER 등이 잘 되는 거 이해 못하겠다라고 이제 질문을 했고
이거는 네,
아니요.
아니요라고 답변을 해주셨고 진실이라고 나왔습니다.
아, 인정합니다.
아,
진심이었습니다.
인정합니다.
네.
너무나 대단한 것 같고, 일단 아까도 얘기했듯이 기획자분들이 너무나 대단한 것 같고, 예, 가수분들도 언제나 응원합니다.
좋습니다. 일단은 뭐 오늘 정리를 하자면 이제 신동님은 요즘 아이돌 분들을 가소롭게 보는 게 아닙니다.
아니었습니다.
존경합니다.
그는 꼰대가 아니었습니다.
예, 따라서 이제 민우님이 이제 버피 테스트 10개 정도를 진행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laughs> 아, 진짜? 아, 이렇게 되는 거예요?
제가 진실의 방 대표 slender로서
운동 프로그램이죠, 사실.
네, 10개 저 운동,
진실의 방은 운동 프로그램입니다.
예.
네, 저 운동 필요합니다.
예.
살짝 저희 멤버 중에 이특 씨나 은혁 씨 같은 느낌이 살짝 있어요.
네. <laughs> 네, 열심히 하겠습니다.
비주얼이, 예, 비주얼 살짝 있어요.
네, 그쪽 라인 좀 타보겠습니다.
예. 예, 예.
네.
지금도 그 bulk up을 하고 계신 걸로 알고 있어가지고.
아,
네, 네.
멸치 라인이 살짝 있네요.
하신 거예요?
열심히 그러면 버피를.
네, 버피 테스트 10개. 모범이 돼서 10개 딱 진행하시고 오늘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들. 아, 고생하셨습니다, 여러분들.
고생하셨습니다. 하나, 몸이 가볍네.
아, 그러니까요.
둘,
푸시업까지 해주셔야 될 것 같습니다.
아, 벌써 잠시만.
셋, 그래서,
푸시업까지.
와, 여기 2회차만 뭘?
예.
3개만 딱 더 하도록 하겠습니다.
엉덩이가 진짜 작네요.
엉덩이 보지 마시고.
엉덩이가 진짜 작으시네. 아니, 어떻게 엉덩이,
아, 대둔근이 정말 중요한데 사실 이게 척추 밸런스나 이런 쪽에서.
그러게요.
오케이, 그만. 아, 고생하셨습니다, 여러분들.
아, 감사합니다.
고생하셨습니다.